안녕하세요. 하하TV 하하입니다. 인테리어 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 유튜브에서 깨끗하게 인테리어 된 집 보고 인테리어 업체에 의뢰하면 평당 150에서 200만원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24평 기준 최대 4,800만원에서 32평은 6,400만원이면 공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좀 비싸지만 그렇다고 무리 못할 금액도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평당 금액이 기본 공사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내역들을 좀 살펴보면 평당 150만원일 경우 기본 마감재만 교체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기존 마감재를 철거하고 2.2T 장판에 실크 벽지, 싱크대 교체, 필름, 타일 덧방 공사 정도로 단순한 철거랑 교체 작업 정도이고, 업체를 잘못 만나면 전세나 월세를 내놓을 목적으로 진행하는 수준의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평당 200만원으로 가면 전체적인 기본 마감은 강마루, 실크 벽지, 부분 필름 마감이고, 디자인적 요소가 추가되어 간접등, 매입등, 실링팬 같이 미적으로 보기 좋은 제품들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가구공사 역시 붙박이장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실공사도 타일이나 부자재의 퀄리티가 높아지고 간접등, 젠다이 등 디자인적이나 실용적인 부분까지 고려하여 공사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평당 200만원 공사에도 추가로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천장 공사, 추가 가구 공사 등 본인의 니즈를 반영하면 금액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마치 자동차를 구매할 때 처음 깡통차와 풀옵차의 가격 차이가 엄청난 것처럼 말이죠. 평당 150, 200만원에서 시작된 견적가가 추가 공사로 20% 이상 올라가는 견적이 되어버립니다. 평당 공사비를 생각하고 일을 진행하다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을 수정하다 보면 처음 예산보다 많이 올라간 견적서를 받게 되죠. 그러나 이미 견적 미팅과 자재 미팅을 수차례 진행했기에 다시 처음부터 다른 업체와 다시 진행하기엔 시간적 여유가 없어지죠. 어쩔 수 없이 계속 미팅을 해왔던 업체와 조율을 해서 진행하시게 될 건데, 추가 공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산을 볼 때 업체와 트러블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쪽은 서비스, 한쪽은 당연히 추가 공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와 진행할 때는 추가 공사에 대한 서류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상호 간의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디자인 요소가 추가될수록 비싸지는 인테리어 비용을 평당 150만원을 200만원처럼, 200만원을 250만원처럼 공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본 공사에 디자인적 요소를 조금 추가해도 20% 공사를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바로 반셀프 인테리어입니다. 반셀프인테리어 공사는 인테리어 업체 대신 본인이 직접 현장을 관리 감독하는 것입니다. 현장을 관리 감독하는 것만으로 20%를 싸게 할 수 있다니 이해가 잘 좀 안 가시죠? 요즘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 바닥재로 가장 많이 쓰는 강마루를 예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에서 견적을 받으면 기본형 강마루가 평당 13만 5천원에서 14만 5천원 정도의 단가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시공업체를 직접 선택하면 10만 5천원에서 11만 5천원입니다. 비교하기 편하게 인테리어 업체 공사비를 14만원, 소비자 공사비를 11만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3만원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에는 공사비 이외에 붙는 금액이 있습니다. 바로 기업 이윤과 부가세입니다. 소비자 금액 11만원에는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고, 업체가는 14만원에 기업 이윤 7에서 10%, 부가세 10%가 별도로 붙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마루를 시공하는 데 드는 공사비는 인테리어 업체는 이윤을 10%로 봤을 때 부가세 포함 평당 16만 9,400원이 되고, 소비자가는 그대로 평당 11만원입니다. 20평만 시공해도 약 118만원의 차이가 납니다. 무려 50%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차이가 안 나는 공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견적 금액에 녹아있는 마진과 기업 이윤, 세금 등을 생각한다면 직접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공사비를 많이 아낄 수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면 돈이 세이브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인테리어 업체에 의뢰를 해서 공사를 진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인테리어 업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을 믿고 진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전문성으로 인해 전체적인 디자인과 컬러, 자재 선정, 공사 디테일을 뽑아낼 수 있고 공사 기간 동안 전반적으로 문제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장 소장이 있으므로 공사에 관련한 민원이나 전반적인 관리 등을 신경 쓰지 않고 맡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험이 많은 현장 소장과 디자이너들은 문제가 될 만한 여지를 제거해 가면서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일반 고객 입장에선 하자 위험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위와 같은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공사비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아파트 인테리어가 전문적인 디자인과 디테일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공사라고 한다면 그건 아닙니다. 인테리어 업체와 공사를 한 번이라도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컬러와 자재 선택은 결국 소비자의 몫이라는 걸요. 그럼 아파트를 기준으로 컬러나 마감재를 선택해야 하는 것은 크게 마루, 도배지, 타일 정도가 있습니다. 집에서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인테리어 업체에서 소비자의 동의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결국 결정은 소비자, 즉 고객분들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많이 필요할까요? 상업 공간과 다르게 아파트는 형태가 유사하고 같은 단지, 같은 평수라면 동일한 평면을 가지고 있는 건축물입니다. 인터넷에서 서치를 하다 보면 이미 많은 디자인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디자인 요소가 적고 레이아웃 변경이 없는 경우 인테리어 업체에 공사 의뢰해야 할 이유로 남는 건 시공업체 선정과 현장 관리적인 부분만 남습니다.
시공업체 연결과 관리적인 부분만 해결할 수 있다면 반셀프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숨고, 오늘의 집같이 쉽게 시공업체를 알아보고 선택할 수 있는 요즘 업체 선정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현장 관리 역시 공정표만 제대로 작성하고 각각의 공사업체와 소통만 잘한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를 반셀프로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많이 들어갈수록 디자이너의 역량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아파트의 일반적인 구조가 싫어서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변경하거나 시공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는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보편적인 20평에서 30평대 아파트는 조금만 수고를 하시면 같은 공사비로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마감재를 사용할 수 있고, 같은 퀄리티의 마감재라면 비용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반셀프를 고민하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경험이 없는 내가 혼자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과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고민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관련 전자책을 구매하셔서 공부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셀프 인테리어 관련 카페에서 정보를 모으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부와 실전은 조금 다릅니다. 전자책을 읽고 정보를 모았다 한들 똑같은 조건을 가진 현장은 없기 때문입니다. 공사 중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해결되지 않거나 작업자의 일방적인 의견으로 시공 방법이 달라진다면 그건 금전적인 손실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이죠. 예산을 아끼려고 시작한 반셀프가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누구나 쉽게 반셀프를 진행할 수 있게 반셀프 인테리어 컨설팅을 준비했습니다. 현장 관리에 필수적인 공사 순서를 작성해 드리고 각 공정별 유의점을 미리 알려드려 공사 진행 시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전체적인 예산도 함께 책정해 드립니다. 공사가 끝날 때까지 카톡 상담을 통해 문제점과 다음 일정 등을 계속 피드백 해드리기 때문에 공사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 바로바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장에 있을 시간이 없으시다면 필요한 일정에 감리 서비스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고객님들은 바쁜 업무로 인해 현장 감리도 같이 진행하시는 편입니다. 인건비가 추가되지만 반셀프로 인해 세이브되는 금액과 비교하면 합리적이다 생각됩니다. 반셀프 컨설팅을 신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성공적인 인테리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